안녕하세요. 토끼 제 지 지 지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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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론이에요. 태양계, 저가 만든 태양계 볼게요. 태양계 순서. 태양, 수성, 금성, 지구, 우리가 살고 있는 곳, 화성, 목성, 토성, 해왕성이 아니라 천왕성, 해왕성, 행성이 아니지만 저번에는 행성, 아주 옛날에는 행성이었던 명왕성, 그다음 메이크 메이크.
플루토.
끝! 끝! 끝, 끝, 끝. 이렇게 됐어요. 이제 봐봐요. 이제 보는 시간. 보는 시간. 이렇게 해도 돼. 태양, 태양, 태양. 너무 커서 그럼. 수성, 금성 너무 작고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화성, 소행성대, 바로바로 목성, 바로바로 토성, 바로바로 천왕성, 바로바로 해왕성, 바로바로 행성은 아니지만 명왕성, 그리고 여기 있는 메이크메이크. 메이크메이크는 잘 안 보여. 끝. 이렇게. 끝.